군대의 기밀을 다루는 정보사령부의 전 현직 간부들이 이 군사기밀을 다른 나라에 팔아 넘긴 혐의로 검찰에 구속이 됐습니다. 외국에 나가 있는 비밀 요원들 명단까지 몇천만 원에 팔아넘겨서 위험에 빠뜨리기도 했습니다. 임찬종 기자입니다.
검찰은 지난주에 국군 정보사령부 출신 황모 씨와 홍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정보사가 보관하던 군사 기밀을 다른 나라에 빼돌린 혐의입니다. 지난 4월까지 정보사 공작팀장으로 근무했던 황 씨는 지난 2013년부터 수년 동안 군사기밀 100여 건을 휴대전화로 촬영하는 수법 등으로 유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황 씨는 확보한 기밀을 선배 공작팀장이었던 홍 씨에게 돈을 받고 넘긴 것으로 검찰 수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홍 씨는 넘겨받은 기밀을 A 국가와 B 국가 요원들에게 다시 수천만 원을 받고 팔아넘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A 국가에 넘긴 정보 중에는 해당 국가에서 활동 중인 비밀 정보 요원 명단도 있는 것으로 검찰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군은 유출 정황을 포착한 뒤 요원들이 위험하다고 판단해 급히 귀국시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도 군은 지난 4월 기밀 유출 정황을 파악하고도 한 달 가까이 수사에 착수하지 않다가 황 씨를 파면 조치한 뒤 지난달에야 민간 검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 검찰은 우리나라 군사기밀 등이 유출됐는지 또 군이 수사에 미온적이었던 배경이 무엇인지 등에 대해 추가 수사하고 있습니다. SBS 임찬종입니다.